안녕하세요. 사과가 생각날 때 가을농원 사과TV 사과선녀입니다. 정말 비가 정말 이럴 때 쓰는 말이죠. 징글징글하게 온다고. 어제 지금 며칠 동안 비가 그냥 막 퍼붓듯이 오는데요. 어제까지만 해도 그래도 다행히 사과밭에 큰 피해는 없었는데 어쩐지 어제 엄청나게 퍼부어서 오늘 또 어쩐지 한번 사과밭에 나와 봤습니다. 엄청나게 쏟아지는 비 속에서도 다행히 사과들은 묵묵히 그래도 잘 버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홍로 사과의 현재 모습이에요. 홍로 사과밭을 지나서 부사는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이거는 지금 부사 후브락스입니다. 밀식으로 재배하는 밭인데요. 아직까지는 별 탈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는 아우리 사과밭인데요. <clears throat> 잎에 지금 약간 찜찜한 균 포자가 보입니다. 이게 언뜻 봐서는 갈반 포자인 것 같은데 아니기를 기대해 봅니다. 장마가 끝나면 탄저나 갈반 등 정말 방제를 신경 써야 될 듯 합니다. 올해 적과하다 말고 이 담장공사를 했는데요. 정말 담장공사 안 했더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지금 이렇게 막 사이사이 이렇게 물이 엄청 많이 쏟아져 나옵니다. 이거 올해 이제 사과나무 심고 공사한 곳인데 이거 담장공사 안 했더라면 정말 이거 다 무너질 뻔했어요. 힘들고 정말 비용도 들었지만 그래도 담장공사를 하기를 참 잘했다 싶습니다. 유비무환 실감합니다. 올해 심은 사과나무의 다른 사과예요. 시나노 골드인데 생각보다 아주 예쁩니다. 가을농원 사과밭 산등성이에 피어나는 운무입니다. 비가 너무 오니까 정말 수줍게 피어오른 운무는 참 여유롭고 한가해 보이는데 선녀의 마음은 애가 탑니다. 어제까지만 해도 이 연결고리가 붙어서 물이 옆으로 짤짤 나왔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이게 빠져버렸어요. 정말 엄청납니다.
여기 또 어제는 멀쩡했는데 오늘 보니까 또 위에서 뭐가 토사가 흘러온 것 같습니다. 정말 우와, 이걸 어쩐다. 올해 사과밭 공사한 데인데 이렇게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이렇게 뚝이 무너져 버렸네요. 사과밭 가는 길도 지금 이렇게 뚝이 무너졌습니다. 가을농원 사과TV를 시청해 주신 여러분, 정말 오랫도록 지속되는 장맛비인데요. 이 장마에 정말 모두 건강하시고 무탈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끝까지 시청 감사합니다.